네, 이제 아홉 시가 됐습니다. 어, 온전한 노조법 이, 삼 조 개정과 노조의 노조할 권리 쟁취를 위한 금속노조 전국 순회투쟁단이 오늘 사박 오일간의 일정을 진행했습니다. 울산을 시작을 해서 예, 창원, 광양, 광주, 세종 거쳐서 대전, 그리고 수원, 화성, 서울까지 이어지는 예, 긴 시간이었는데 짧지만 긴 시간이었습니다. 현장에서 정말 많은 우리 반조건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만났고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 비정규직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도 서로 간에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마무리하는 시간으로 국회 앞에서 원래 기자회견을 할 예정이었지만 오늘 서울에서 호우주의보가 발, 발동을 해서 불가피하게 금속노조 사청 회의실로 기자회견 장소를 옮겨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어, 온전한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은 우리 모든 노동자의 절실한 과제입니다. 그 과제를 우리 힘차게 구호 외치면서 요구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뒷구호는 비정규직 철폐 투쟁 결사 투쟁으로 하겠습니다. 노조법 이, 삼 조 지금 당장 개정하라!
노조법 이, 삼 조 지금 당장 개정하라! 지금 당장 개정하라! 비정규직 철폐 투쟁 결사 투쟁!
예, 손피켓을 앞쪽으로 온전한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을 앞으로 보이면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조법 이, 삼 조 제대로 개정하라!
노조법 이, 삼 조 제대로 개정하라! 제대로 개정하라! 비정규직 철폐 투쟁 결사 투쟁!
예, 오늘 기자회견에는 우리 전국 순회투쟁단에 참여하신 우리 동지들 외에도 우리 서울지부 김태율 지부장 동지와 사무처 동지들 함께하고 계시고요. 인천지부 정현준 미국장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박 오일간 순회투쟁단의 단장을 맡아서 책임지고 함께해 주신 우리 허원 금속노조 부위원장 동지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먼저 사박 오일 동안 전국 순회하면서 힘차게 달려와 주신 우리 순회 투쟁단 동지들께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법치주의 국가입니다. 법이 나라를 다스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도 아니고 국회의원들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법이 이 나라를 다스리는 기준입니다. 그런데 그 법이 정당하지 못하다면 우리나라는 정의롭지 못한 나라가 됩니다. 불의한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그 법이 만인 앞에 평등하지 못하다면 우리나라는 불평등한 국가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법이 그 무엇보다도 우리나라를, 이 사회를 지탱하고 유지하고 견인하고 발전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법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법은 모든, 모든 만인에게 평등해야 되고 공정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 지금 노조법은 그렇지 못합니다. 상위법인 헌법 삼십삼 조가 모든 노동자의 노조할 권리를, 노동 삼권을 보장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하위법인 노조법에서는, 이 노조법 만들어진 지 칠십 년이 넘은 법인데요. 이 법에서는 이 땅 노동자 중에 절반인 간접고용, 플랫폼, 비정규직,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노동 삼권을 억압하는 법으로 변질된 것이 사실입니다. 칠십 년에 이 법안 분명히 바꿔야 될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노동자가 온전히 노동 삼권을 누릴 수 있도록 이 법이 바뀌지 못한다면 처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는 정의롭지 못한 사회, 못한 나라이고 또한 불평등한 나라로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윤석열이 두 번 거부했습니다. 그 두 번 거부한 법안 역시 저희들 성에 차지 않는 법안이었습니다. 반드시 올해 안에 새로운 국회, 새로운 대통령이 뽑힌 이 평등한 나라에서 노조법이 온전하게 이, 삼 조가 개정되어서 이 땅의 모든 노동자가 노동 삼권, 헌법이 보장한 노동 삼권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금속노조가 선봉에서 최선을 다해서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뒤에 계신 박수. 예, 이어서 두 번째 예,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지욱 민주노총 부위원장 동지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사 박 오 일 동안 어려운 날씨도 무덥고 어려운 조건에서 무사하게 일정을, 일정을 수행하신 순회투쟁단 동지들 고생하셨습니다. 어, 어제 김영수 고통구 지회장이 농성을 마무리하기 전, 마무리하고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어, 고통구 지회와 금속노조의 지난한 투쟁의 결과이고 선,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마 한화 재벌이 노조법 이, 삼 조가 아마 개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특히 삼 조, 어, 손배 청구의 제한과, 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아마 상황인식을 바꾼 것 같아요. 역시 노조법 삼 조, 이 조, 삼 조 개정이 굉장히 민감하게 한화 재벌을 아, 사백칠십억에 플러스 알파 십억까지 손배, 손배 철회를 하게 된, 시킨, 아, 그러한 결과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뭐, 어, 적게나마 또는 크게 바뀌고 있고 변화되고 있습니다.
어, 민주노총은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을 바로 가능한 한 휴가 전에 에, 개정을 하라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고, 그것을 목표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삼 조 개정은 당연하다. 당연하다. 최소한의 에, 노조할 권리, 교섭할 권리 정도, 정도를 법적 최저 기준을 세우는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이, 삼 조가 개정된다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그 노조할 권리와 어, 수백만, 천만이 넘어가는 다수의 에, 플랫폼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노동 기본권을 어, 되찾고 그리고 노조로 접근해서 자기의 권리를 확보해 나가기는 역부족입니다. 아, 그래서 민주노총은 어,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을 첫 번째 목표로 올 상반기 늦어도 어, 어, 휴가 전에는 개정하고, 이어서 하반기의 목표로 어, 전체 노동자들에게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에게 근로기준법을 전면 적용하라라는 근기법 개정안, 개정을 좀 그 준비하고 요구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어서, 어, 이어서 산별교섭 제도하고 특히 금속노조가 줄기차게 요구해왔고 투쟁해온 역사이기도 한데요. 산별교섭 제도화, 아, 그 내용 구체적으로는 초기업 교섭의 제도화입니다. 핵심적인 조항은 노조법, 이것도 노조법 이십구 조, 삼십 조 등등인데, 이것을 개정해서 단체 협약의 효력을 확대 적용하는 이 내용을 그 노조법 이십구 조, 삼십 조 등을 개정해서 제도화하자는 것입니다. 이, 이렇게 해서 올 하반기까지 에, 근기법 오 인 미만 근기법 전면 적용, 어, 초기업 교섭의 제도화, 삼, 즉 산별교섭의 제도화까지 올 연말까지 이렇게 노조법을 개정해서 이 삼 조 개정으로 출발해서, 어, 최소한의 기준 마련을 넘어서 어, 전체 노동자들의 기본권의 확장과 그리고 그 노동 삼권에 걸맞는 노조법을 개정해 나가자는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어, 대응투쟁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금속노조 동기들 그동안에 잘해오셨고 고생 많으셨는데요. 이 삼 조 개정을 넘어서서 근기법 전면 적용과, 아, 산별교섭 제도화까지 올 연말까지 함께 민주노총과 함께 중심적으로 함께 해, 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구호 또 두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 순회투쟁 기간 동안에 예, 노조법 이, 삼 조 개정, 개정 문제를 알리기도 했지만 어, 원청을 상대로 직접 교섭을 촉구하는 공문을 전달하기도 했었습니다. 외쳐보겠습니다. 진짜 사장 원청이 교섭에 나와라!
진짜 사장 원청이 교섭에 나와라! 교섭에 나와라! 비정규직 철폐 투쟁 결사 투쟁!
삼 조와 관련된 구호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조 탄압, 손배 폭탄 즉각 중단하라! 노조 탄압, 손배 폭탄 즉각 중단하라! 즉각 중단하라! 비정규직 철폐, 투쟁, 결사, 투쟁! 예, 다음으로 노조법 이 조와 삼 조의 공의, 예, 고통받고 있는 우리 이상규 현대제철 비정규직 지회장 동지 힘찬 박수 모시겠습니다.
네, 현대제철 비정규직지회는 이십일 년 고용노동부가 근로감독을 통해서 불법 파견인이 직접 고용하라는 시정명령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현대제철은 꼼수로 불법 파견 문제를 회피하기 위해 자회사를 설립하고 자회사를 거부하는 노동자들에게 탄압과 고용 불안을 야기시켰습니다. 지회는 이에 맞서 우리의 노동조건과 정당한 권리인 직접 고용을 지켜내기 위해 원청인 현대제철에게 교섭을 요구하며 자회사 설립의 부당함을 알리는 투쟁을 전개했습니다. 원청인 현대제철은 하청 노동자의 노동조건과 심지어 고용까지 결정하면서도 노조법상 사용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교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지회는 강도 높은 투쟁을 전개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오십삼 일간의 총파업 투쟁과 통제센터 점거투쟁을 진행했습니다. 투쟁 십 일 만에 현대제철은 학대 간부 백팔십 명에 이백억, 조합원 사백육십일 명에게 사십육억 천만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이후 추가 손배를 진행하겠다는 엄포를 하며 투쟁 동력을 약화시켰습니다. 투쟁 시작 당시 사천 명이 넘던 조합원은 원청의 손배 위협에 삼천 명, 이천 명으로 줄어갔고 결국 투쟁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십일 년 손해배상 소송의 일 심 선고가 유월 이십사일 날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송의 결과는 예단할 수 없지만 현대제철은 구체적인 손해를 입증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당연합니다. 현대제철이 자회사, 저희에게 손배를 청구한 것은 손해가 발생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투쟁을 막기 위한 수단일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현행 노조법 이, 삼 조의 현실입니다. 헌법에서 보장한 노동 삼 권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현대제철 같은 대기업은 사내하청 노동자들이 입을 열고 권리를 요구하면 법을 방패 삼아 손배소와 가압류로 보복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 지회는 그 현실을 처절하게 겪었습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노조법 이 조를 개정해 원청이 사용자임을 명확히 하고 노조법 삼 조를 개정해 정당한 쟁의행위에 대한 손배 가압류를 금지해야 합니다. 노동자들이 목소리를 내는 것이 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정당한 투쟁이 범죄가 되고 손해배상 청구가 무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법이 바뀌지 않는 한 또 다른 현대제철이 또 다른 이백사십육억이 전국 곳곳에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짓누를 겁니다.
노조법 이 조 삼 조 개정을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현대제철의 불법 파견은 처벌하지 않으면서 그 불법에 맞서 싸운 노동자에게 이백사십육억 손해배상을 부과하는 것이 과연 정의입니까? 비정규직 노동자, 특수고용 노동자 등 모든 고용, 고용 형태의 노동자들이 노동 삼 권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온전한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을 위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자동, 자동차 판매연대 지회장 김선영 동지와 현대차 비정규직 지회 이수기업 해고자 김병성 동지가 해주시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새 정부는 노조법 개정 공약 지금 실천하라. 노조법 개정안은 국회를 두 차례나 통과했는데 모두 내란수괴 윤석열에게 막혔다. 그리고 새로 출범한 이재명 정부는 노조법 개정안 처리를 공약했다. 이제 공약을 실천할 때다. 새 정부 일 호 노동법안은 온전한 노조법 개정안이어야 한다. 노조법 개정안은 실질 교섭권을 잃은 비정규직 노동자의 눈물이다. 손배 가압류를 견디다 못해 세상을 떠난 노동열사의 얼이다. 그 눈물과 얼은 이십 년이란 시간을 견디며 세상을 두드렸다. 아스팔트를 기고 고공에 오르고 끝내 목숨까지 내놓, 내놓는 시간은 속절없이 흘렀다. 추세는 기울었다. 국제사회가 한국의 노동법을 바꾸라고 질책했다. 비정규직을 남용하지 말고 모든 노동자의 노동법이 적용되도록 하라고 꾸짖었다. 유엔, 국제노동기구 할 것 없이 한국 노동자의 노동기본권 보장을 요구했다. 사법부도 실질적 지배력을 가진 사용자가 하청 비정규직 간접고용 노동자와 교섭해야 한다는 판단을 여러 번 냈다. 손배 가압류도 행위와 인과성을 따지라며 자본의 손배 남용에 제동을 걸기 시작했다.
노조법 개정은 국제 기준에 맞추는 것이자 상식과 정의에 따르는 일이다. 이재명 정부가 좌고우면할 이유가 없다. 재벌 대기업의 반발은 이유가 되지 않는다. 이를 이유로 개정안을 누더기로 만들거나 처리를 미룬다면 금속노조 투쟁에 직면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라. 금속노조는 단 한 번도 노조법 개정안을 포기한 적이 없다. 땅을 밟은 김영수가 요구한다. 하늘에 있는 박정혜가 소리친다. 국회는 즉각 온전한 노조법을 개정안을 처리하라. 새 정부는 개정 법안을 공포하라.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 전국 금속 노동조합.
어, 오늘 이 자리로 사박 오일간의 오늘 순회투쟁 일정이 마무리가 됩니다. 어, 이 순회투쟁은 또 다른 시작일 뿐입니다. 아직 노조법 이, 삼 조는 개정되지 않았고 그 내용도 마찬가지로 온전함이 담겨있지는 아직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국회의 시간이고 국회는 우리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드려야 할 것입니다. 네, 힘차게 구호 하나 외치면서 오늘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때가 됐다! 노조법 이, 삼 조 개정하자! 이제는 때가 됐다! 노조법 이, 삼 조 개정하자! 노조법 이, 삼 조 개정하자! 비정규직 철폐! 투쟁! 결사! 투쟁! 예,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일정을 마지막으로 금속노조 전국 순회 투쟁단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양한 비정규직 지회를 돌아다니면서 기자회견 그리고 다양한 행사들을 라이브로 함께 스튜디오 알 진행했는데요. 어, 저희가 잘 주 갔던 비정규직 지회도 있지만 사실 몰랐던 비정규직 지회도 있었고, 그리고 그 안에서 새롭게 천막을 친 비정규직 지회도 있습니다. 대기업과 맞서 싸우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이고, 특히 하청 구조일 경우에 원청 동, 원청의 책임을 요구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비정규직 지회, 특히 지역에 있는 비정규직 지회들이 힘쓰, 힘내 싸울 수 있도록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라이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 먹어서 초점을 한번